미디키즈 친구들 안녕! 하트 뿅뿅 사랑 가득 핑키예요. 요즘 날씨가 좋아서 밖에 놀러 가고 싶지 않나요? 신나게 놀고 싶을 때 마음이 두근두근 할 텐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RT 하려고 할 때에도 마음이 두근두근 했으면 좋겠어요. RT책 43페이지를 펼쳐주세요. 다 펼쳤으면 오늘의 RT 제목을 함께 읽어보아요. 시작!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의 성경 말씀을 읽어줄 친구 나와주세요.
오 내 하나님 여호와여, 기도하오니 이 아이의 혼이 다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열왕기상 17장 21절 하반절 말씀. 아멘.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사르밧이라고 하는 곳에 어떤 집으로 보내셨어요. 그 집에는 아들을 혼자 키우는 한 여인이 있었어요. 엘리야는 음식을 먹지 못해서 배가 고픈 상태였기 때문에 사르밧 여인에게 음식을 좀 줄 수 없냐고 물었어요. 그런데 그 집에 먹을 것이라고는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이 조금 있을 뿐이었어요. 사르밧 여인은 자신의 집에 조금 남아있는 재료를 보고 이걸로 음식을 해먹고 나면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살 수 없겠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하나님이 이 집에 자신을 보낸 뜻이 있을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사르밧 여인의 집에 남아있는 재료를 가지고 제가 먹을 음식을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부탁했어요. 사르밧 여인은 엘리야의 말대로 음식을 준비해 주었어요. 그 이후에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요? 비어있던 밀가루통을 열어보면 밀가루가 다시 채워져 있고 비어있는 기름통을 보면 기름이 다시 채워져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가뭄이 끝나고 비가 다시 올 때까지 이 통에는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이제 배고프지 않을 수 있겠죠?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그 여인의 아들이 심한 병에 걸려서 죽고 말았어요. 어떡해요? 사르밧 여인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자 한없이 슬퍼했어요.
엘리야는 침대에 누워있는 아이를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오 하나님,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그럼요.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죽었던 아이를 살아나게 하셨어요. 사르밧 여인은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예요. 말씀 퀴즈 시간이에요. 잘 듣고 맞춰보아요. 사르밧 여인의 아들이 심한 병에 걸려 죽었을 때 엘리야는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1번 의사에게 데려갔어요. 2번 기도했어요. 2번 기도했어요가 정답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기도했을 때 어떻게 하실까요? 1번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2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만 들으세요. 정답은 1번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예요. 모두 정답을 맞추었나요? 좋아요. 잘했어요. 그렇다면 기도하고 오늘의 RT를 마칠게요.
하나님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미디키즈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주일에도 컬러알티 함께해요. 약속! 그럼 안녕!